베니타는 단체 카톡방에 있던 질문을 던져보는데요. X랑 친구를 할 수 있냐는 내용이었습니다. 이에 제롬은 자신의 과거 일화를 꺼내며 할 수 있다는 식으로 대답하게 되죠. 이십 대 초반에 사귀던 여자 있었어. 헤어졌는데 내가 미국 가고 나서 좀 친하게 지냈었어. 걔 결혼할 때 내가 결혼식 갔다 왔어. 아니 근데 결혼한 남편도 알았어. 나 다 아는 사이였거든. 그래서 결혼식에 초대받아서 결혼식에 갔어. 근데 전 여친 어머님이랑도 친했거든. 전 여친 어머님이 오랜만이라고 좋아하시면서 같이 앉자고 해서 그래서 가족 상석 첫 번째 테이블에 앉았어. 이에 베니타는 초대한 사람도 웃기다고 대답합니다. 어느 네티즌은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았는데요. 헤어지고 나서 전남친은 여자한테 열 명 중 아홉 명은 나쁜 사람인데 제롬님이 전여친 결혼식에 초대받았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연인으로서 참 좋은 사람이었다는 거 알 수 있네요. 제롬님이 즐겁게 유쾌하게 만들어주시는 매력은 어떤 사람은 가볍다 여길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만만하게 볼 수도 있습니다. 살아보니 별남자 없더군요. 나를 사랑해주고 나를 위해 져주고 또 말 한마디에 웃게 해주면 그거면 충분하지 않을까요? 주변을 환하게 만들어주는 따스한 제롬님 참 좋습니다. 전 남친을 결혼식에 초대한 건 조금 이해하기 어렵지만 그래도 나쁘게 헤어질 수 있고 좋게 헤어질 수 있는데 전에 만나던 분이 제롬을 좋게 생각하기에 결혼식에 초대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. 아무튼 이번 남성 출연자 중에 가장 매너있고 유쾌하고 나이스한 제롬. 베니타와 동거 후 최종 커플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이번 주 일요일 본방에서 제롬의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.